세 번째 단어, 오빠. 어머니들의 소녀 감성을 깨운 마성의 알람. 대한민국 오빠 부대 시초.
오빠 부대라는 말이 증명을 해줘요.
매일 30, 40명씩의 10대 소녀들이 3355 떼를 지어 선물을 전해주거나.
기도하는 한번 나오면 오빠 <laughs> 뭐 이렇게.
기도하는 기도하는 기도하는
바로 이겁니다. 오빠 부대를 열광케 한 가왕 조용필 씨.
사랑의 손길로.
2013년 또 한 번 팬들의 심장을 바운스 바운스 시키며 뜨겁게 컴백했는데요. 조용필 씨가 10년 만에 발표한 19집 앨범 Hello는 대한민국의 조용필 열풍을 일으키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. 앨범이 나오는 족족 매진, 조용필 앨범 품귀 현상으로 길게 줄 서는 건 기본이고요. 각종 음원 차트 1위를 점령하는 것은 기본! 공중파 음악방송에서도 당당히 1위, 미국 빌보드 차트까지 이름을 올린 자랑스러운 오빠 조용필 씨인데요. 그럼 콘서트는요? 역시 전에 매진입니다. 화끈한 공연에 분위기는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. 아저씨 팬도 오빠를 외치게 하는 조용필 씨의 힘.
오빠 화이팅!
야, 너는 엉아라 그러지. 에이.
아, 나 엉한가?
한 가수가 이렇게 지치지 않고 끝까지 이런 콘서트 전 처음이에요. 분위기 좋았어요. 죽였어요. 다 미치는 줄 알았어요.
조용필 화이팅!
화이팅! 사랑해요.
영원한 오빠 조용필 씨의 활약 내년에도 기대할게요.